여기 한번 가볼까? Hi. 프로토스 한번 갑니다. 영승 일 패. 프로게이머한테 졌어요.
정의의 용사 일장님, 우리 악마를 물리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스 고고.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상대가 이제 테란. 저는 이제 또 거짓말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테란이란 말이지. 그러면은 잠깐만 좀 살짝 늦게 나간 것 같은데.
달의 시기 구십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원서치 만원.
다래시기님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송리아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세배수다.
효니아님 아이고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쾌적하네요. 살짝 늦게 나갔다. 살짝. 센터 게이트 시작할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터 게이트웨이.
부족합니다.
자, one search 제발. One search.
부족합니다.
게이트 올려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One search만 되면 이제 좀 아주 거침없이 괴롭혀줄 수가 있긴 할 텐데, 과연 삼분의 일 확률인데 쉽지 않죠. 역시 일단은 여긴 없고요. 여기는 없고. Pylon 하나 또 지어줍시다.
김부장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김부장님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에드 어드뉴 게이트웨이는 없는가 껄껄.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막서치만 아니기를. 그래, 뭐 두 번째까지는 뭐 괜찮아. 마지막 정찰만 아니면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아, 막서치네. 자,
달의 시기 구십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하하. 달의 시기님, 아이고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원서치 실패해도 난 파고한테 원금을 갚아나가야 한다고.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아까 전에 또 이기면 이십억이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또 이겼습니다. 제가 그거를. 그런 또 마음 아픈 또 사연이 오늘 생겼죠. 봐봐, 상대는 원서치, 항상 내가 막 서치면 상대는 원서치. 이거는 약간 어? 반응이 그래도 좀 느리다 상대. 자, 좋아요. 팩토리 올라가고 있죠. 자, 하나씩 잡아줄게. 하나씩 잡아주려고 하고 있죠. 하나씩 일꾼 계속 잡아줄 거야. 근데 계속 이제 그 따발총 맞으니까 좀 아프긴 하네. 자, 아프기는 해요. 자, 체력을 그래도 좀 깎아주기는 하고 있단 말이지. 하나씩 좀 줄여줍니다. 체력 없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자, 좀 많이 좀 때려놓긴 했거든요. 여기 좀 있지 않나? 질럿을 좀 잘 못 쓰기는 했어요, 사실 여러분들. 상대가 야, 그 수비력이 좀 많이 좋긴 하네. 살짝 이제 숨겨놓습니다. 그렇죠. 여기 한번 가가지고 여기는 길이 막혀있네. 들켰어. 들켜버렸네. 그러면은 뭐 죽어야죠. 상대가 수비력이 일단 되게 좋다는 거 여러분들. 되게 잘 막았습니다. 자, 대비가 일단은 전진 게이트가 이제 손해를 좀 많이 봤다는 거예요. 지금 사업도 느리고, 자, 상황은 뭐 그렇게 좋진 않다는 거. 일꾼도 많이 잡은 것도 아니고.
거북이 포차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조일장님이 에스티엑스에서 한솥밥 먹은 정이 있는데 설마 박제하겠냐고 물어봅니다.
아이고 또 거북이 포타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는 연연, 과거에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과거는 과거일 뿐. 자, 현재가 중요하죠. 아, 탱크가 일단 좀 빠르죠, 확실히. 자, command가 올라갑니다. Command. 확실히 이게 사업도 느리고 압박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상대가 이제 만만치 않아요, 지금 상대. 자, 쭉 빠지고 있어요.
자, dragoon 일단 계속 찍어줘야 되긴 해. 사업이 느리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한번 해. 어우, 야! 사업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마인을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마인. 하지만 그냥 과감하게 갈 예정. 과감하게. 마인 이 친구 제대로 안 박았나 본데. 오, 야! 과감하게 갑니다. 그냥 무자비하게 그냥 이제 뇌 없이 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이 당황할 수가 있다고 이렇게 말이죠. 자, 뭐 아니면 도였습니다. 약간 이제 도박이었달까. 하지만 어, vulture가 들어갔고요. 저도 이제 잡아줘야겠네요, 이거를. 자, command를 한번 또 깨주면 좋은데 dragoon 체력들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탱크가 한번 나오면 또 위험할 수가 있어요.
진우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집에 찾아보면 에스티엑스 화보집 있는데 거기 형도 있을까요?
계속 계속 때려줘. 아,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와! 어? 좋아요. 예전에 저도 아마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득 봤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은 뭐 됐어요. command를 지키지 못할 거라고 판단했나봐, 상대가. 자, 빠르게 이제 취소를 해줬습니다. 빠르게 리버 기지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당연히 여러분들 놀랄 수밖에 없지. 왜냐면은 마인이, dragoon이 이제 전부 다 체력이 없는데 마인이 이제 딱 그 올라왔잖아. 어? 여기서 이제 안 놀랄 사람 한 명도 없을걸? 진짜. 자, 셔틀 리버 찍어줄 준비. 그만큼 이제 놀랐다는 거지. 어? 셔틀 속도 업그레이드. 리버를 한번 찍어줄 예정입니다. 옵저버 한번 찍은 다음에 말이지. 자, 상대가 뭐 하는지 일단 다 보고 있다는 거. 초반에 이제 좀 이득을 많이 못 보긴 했는데 이후에 이제 dragoon으로 만회를 했습니다. 자, 리버 찍어주면서 상대가 이제 그 앞마당을 다시 먹나 안 먹나 한번 볼게요. 인구수 이제 잘 뚫어주고 있고요. 자, 오! 반짝이 반짝이 뿌려졌죠? 염탐하고 있다는 거야. 그거를 이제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리버의 정체를 좀 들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거를 이제 옵저버로 먼저 본 다음에 대응을 하면 됩니다. 자, 상대가 이제 막 멀티를 먹어줬다는 거, 리버가 또 좀 있으면 뜬다는 사실. 자, 터렛을 둘러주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자, 탱크가 되게 많아요. 타이밍의 냄새도 좀 살살 나기는 하는데, 자, 틈을 리버로 이제 찌를 만한 틈이 있나 한번 보는데 일단은 딱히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은 약간 이제 좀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굳이 무리해서 그냥 귀찮게 합시다. 귀찮게. 자, 탱크 풀죠. <laughs> 여기다가 내린 걸 후회하게 해주지. 어? 자, 거기 시즈 모드 하면 이거 닿을까? 안 다쳐. 굉장히 귀찮은 플레이 여러분들. 결국에 깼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멀티 한번 또 일꾼 붙여주면서 말이지. 팩토리 늘어나는 타이밍 한번 봅시다. 아둔이라 이제 업그레이드 준비 다 해줄 거고요. 리버 두 마리. 골리앗 업테란이네요. 업테란. 그러면은 멀티를 오야 좀 더 잘 먹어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옵저버를 이제 정면에 또 놓겠습니다. 리버 두 마리를 일단 또 배치했거든요, 제가. 자, 게이트 좀 추가적으로 늘려줄 예정. 멀티를 일단 좀 잘 먹어놔야 됩니다. 상대가 슬슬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이에요. 자, 보면서 이제 짤짤이 칠 준비. 자, 결국 이제 뭘 하던 타이밍을 나오던 멀티를 먹던 상대가 나와요. 자, 탱크가 이제 그 시즈 모드 중이죠. 업그레이드랑 이제 Templar Archive 또 한번 해, 또 해주고요. 자, 언제 나오나 한번 보자고. 슬슬 이제 나올 준비하죠. 슬슬 삼 센티미터로 갈 거야. 삼 센티미터로. 자, 삼 센티미터로 여기다가, 자, 그리고 여기다가 대기 중. 멀티도 하나 더 먹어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마 트리플을 먹으러 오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봅시다. 여기다가도 이제 zealot 한번 찍어줄 거고요.
리버의 무서움을 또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거란 말이지. 업그레이드 일단 잘해줘야 되고요. 가스도 일단 많이 파줍시다. 한번 오죠. 여기서 들어와. 그죠? 이게 또 까다롭단 말이지. 그죠? 오, 이걸 달려든단 말이야. 안 돼요. 리버가 리버 무서운 줄 모르네 이 친구. 어? 탱크 네 마리, 골리앗 한 마리 이제 삭제. 자, 리버를 아주 우습게 본단 말이지. 어? 자, 병력이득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렇다면은 상대가 트리플을 먹으려는 움직임을 취하고 있다는 거라고 했죠. 자, 그럴 때 이제 한번 또 들어가 본다면 어떨까? 자, 한번. 자, 셔틀이 일단은 땡 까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 구석탱이에다가 일꾼 한번 잡아주고 armory 한번 깨겠습니다. armory와 이것저것 잡다리한 것들, 터렛 같은 것들이요. 상대가 이제 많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이트도 한번 늘려줄 거고요. 그렇죠. 건물 다 깨졌어요. 전부 다. 서플도 한번 또 깨줄까? 자, 과감하게. 자, 한 발, 두 발, 한 방만. 한 발이면 되는데. 자, 한 발이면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만. 자, 좋아요. 여기까지 이득을 일단 봤으면은 다 봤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일단은 좀 일을 시킵시다. 자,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지금 서플 다 날아갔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셔틀 일단 좀 계속 찍어볼까? 그리고 하이 템플러들을 좀 찍어줄 준비하겠습니다. 가스, 가스 일단 좀 많이 먹긴 해야겠어. 한번 이제 나오려고 할 수도 있어요. 상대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 vulture가 이제 빠져나가는 거에 좀 약간 좀 부담이 있을 수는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high templar 위주로 좀 뽑아주겠습니다. 게이트도 좀 늘려줄 거고요. zealot도 이제 찍어주고 가스, 가스를 좀 잘 먹어주겠습니다. 시야가 없으니까 이 셔틀은 리버가 살아있죠? 자, 가스가 일단 좀 많이 부족하기는 한데요. 최대한 잘 써주도록 합니다. 탱크 머리 내민 것들. 아, 근데 체, 체력이 없으니까 한 번 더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상대가 이제 가난하단 말이에요, 지금. 자, 가난하단 말이야. 자, 한번 가겠습니다. 아픈 곳을 계속 찔러주는 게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로 갈 거야. 그니까. 자, 아우, 야, 탱크가 두 마리였네. 자, 탱크가 두 마리였고요. 셔틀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아칸을, 아칸을 좀 많이 찍어줄 거예요. 아칸을. 여기도 가스 한번 또 파줄 거고. 자, 아칸. 로보틱스 하나 더 가야 되나? 가스가 일단은 모자라기는 한데 하나 더 갈게요. 일단은 한 번씩 태워줄 거야. 자, dragoon 비율이 일단 좀 높긴 하단 말이에요. Dragoon 비율 최대한 좀 짜내 봅시다. 언제 왔대? 자, 일단은 일을 해줘야 되거든요. 최대한 이제 probe들을 좀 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가스 붙여야 되는데. 어? 자, 계속 이제 뽑아주고 있고요. 아칸 변신 중. 자, 아칸의 무서움을 좀 제대로 보여줄 예정입니다. 가스 파주고요. 되는 족족 여기도 이제 바로 붙여줄게. 상대도 이제 트리플을 먹고 발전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스타팅 쪽에도 잘 해줘야 됩니다. 발전. 셔틀 일단 계속 찍어주면서 말이야. 합체. 자, 여기도 합체. 좋아요. 꾸준히 찍어줍니다. 일꾼은 한 이 정도만 찍어, 더 찍고 싶긴 한데 인구수가, 자, dragoon 비율을 좀 줄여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이제 그 생각 오류가지고 dragoon이 많거든요. 저는 계속 때려줄 거예요. 계속. 자, 갈만한 곳이 없어요. 상대 일꾼 좀 찍어주긴 해야겠다. 너무 없어. 그리고 그리고 dragoon 숫자를 좀 줄여줄 거예요. Dragoon 숫자. 자, 요거 하나 탔고 셔틀 일단 숨겨줍시다. Dragoon 비중을 좀 줄여줘야 돼. 살짝 나온 거 좀 줄여주겠습니다. 자, 살짝 나온 것들. 자, 그렇죠. 여기까지. 너무 많이 죽으면 역러시에 또 위험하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가스멀티 일단 잘 먹어주고요. 자, 변신. 그리고 게이트를 좀 많이 늘려놔야 됩니다. 게이트.
캐논과 함께 이백이 슬슬 찬단 말이죠. 아칸 열 마리 정도밖에 안 되고요 지금. 여기도 캐논을 좀 지어줄까? 자, 캐논 좀 지어주고. 셔틀이 좀 부족한가요? 셔틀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자, 자, 하나 태워주고. 아, 요 놈도 탔구나. 자, 여덟 마리. 자, 일단 이거 흘리는 척 하고요. 자, 상대가 공격 올 때 일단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자, 지금 이제 슬슬 공격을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죠. 자, 일단 최대한 모아주면서 요놈. 자, 공격이 올 때 들어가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 발업도 한번 해놓자. 자, 공격 오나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셔틀이 이제 열 마리 때 되면 한번 또 가봅시다. 아직은 오진 않고 있어. 한번 훑어볼까? 자, 슬슬 공격이 와야 되는 탱크 시즈 모드 풀었고 공이업. 이거는 맷집 역할 하겠습니다. 셔틀 하나는 좀 멀리 왔을 때 멀리 왔을 때 이제 가야 되는데, 자, 한번 갈게요. 아칸 드라 shield up까지 해놨어. 자, 공격 이제 슬슬 옵니다. 상대 마인 깔아주고 있어요. 마인. 자, 야, 터렛 뭐야? 개많아! 하지만 아칸이 이제 다 떨어집니다. 전구, 전구드랍 이엠피 맞으면 안 되는데. 자, 전구드랍 일단 떨어졌고요. 자, 싹 다 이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싸그리. 팩토리를 다 깨줄게요. 일단은 팩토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난리 났어요 지금. 생각보다 세거든. 뒤에 탱크가 많긴 하지만, 자, 맷집이 세가지고요 잘 죽진 않습니다 일단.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최대한 건물 다 깨지죠. 자, 셔틀 다시 찍어줄게. 다시.
완료.
네, zealot 한번 찍어줘서 멀티 깨는 거를 일단 잘 막아줘야겠고요. <laughs> 자, 팩토리 생산 기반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서플을 깨줄게. 아니다, 그냥 탱크를 죽더라도 탱크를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면서. 자, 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변신해줄게. 셔틀이 얼마 살진 못했습니다. 여기서 멀티를 일단은 잘 지켜줘야 됩니다. <laughs> 어? 당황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 이거에. 여기는 일단은 언덕은 좀 지켜주면 좋은데 여기까지는 좀 허무하게 주면은 안 됩니다. 자, 자, 부장 전화가 왔다고. 자, 얼마나 걸리나요? 갑자기 이제 그 주말에 부장님이 전화 오면 어떤 기분일까, 근데? 어? 다음 주부터 출근 안 해도 된다고 하시나요? <coughs> 그거 농담. 그거. 자,
야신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신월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부장님이 오락부장인가요?
자, 여기는 이제 지켜주긴 해야 된단 말이에요. 상대가 이제 한번 또 과감하게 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내 생각은
엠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필요해요. 시간이. 자,
파고님은 probe pylon 단축키 뭘로 쓰나요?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저는 이로 바꿨어요. 이로.
제라
아! 하이, 변신 중엔 건드리지 마세요. 이걸 건드린다고? 자, 일단 태우겠습니다.
사르베 템플라
예의가 없는 친구구만. 어? 변신 중에 건들지 않는 거는 어 약간 국룰인데 이거.
카사르베 템플라
자, 일단 멀티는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자, 상대는 후속이 없습니다. 참고로 팩토리가 다 날아갔거든요. 자, 계속 변신해줄게.
제라
계속. 자,
원하는 말을 말.
한번 이제 또 공격을 갈 겁니다. 터렛을 일단 다 깨긴 했거든요. 여기도 이제 변신하고 있고.
카사르베 템플라
자, 하이템플러 계속 나옵니다. 합체, 합체해줄게요.
같은 생각.
합체. 싸그리 태워줄 거야.
업그레이드
여기 잘해주고 있죠. 질럿을 일단은 좀 열두 시로 한번 가볼까?
카사르베 템플라
자, 여기는 그래도 좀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병력이 소소하게 오고 있단 말이야.
카사르베 템플라
이거는 한번 제거해줄 필요성이 있어요. 자, 너무 이제 따로 논단 말이지. 자, 그렇죠. 자, 각개격파. 각개격파 당하는 거 이러다가, 어? 자, 야, 뭐야. 터렛을 거의 리콜 대비용으로 지어놨는데. 자, 일단은 다 태워줍니다.
카사르베 템플라
다 타. 갈 준비 한번 합시다. 슬슬 이제 또 아칸 드랍 또 준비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깔끔하게 이제 그 풀로 탔네요. 일단은 다시 변신 한번 해주고 갈 준비 다시 합니다. 자, 근데 이번에 이엠피가 있지 않을까? 자, 어디로 가볼까? 일단은 요거 대충 한번 묶어가지고, 자, 똘똘 뭉쳐가지고 본진으로 한번 또 가겠습니다. 자, 여기, 어? 비상으로 일단 여기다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너무 많네요. 야, 여기를 일단은 그 할 순 없었다. 자, 후속이 없거든요, 상대. 어? 일단 여기 내려서 갈게요. 걸어서. 걸어서 가도 좀 위협적이지. 자, 탱크가 일단은 많기는 하네요. 하지만 일꾼이 버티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스플래시가 어마어마하게 세기 때문에 말이죠. 자, 아칸이 많이 따끔하단 말이야. 자, 이제 가스가 좀 부족하긴 한데, 근데 더 뽑기에는 command 깨줄게. command, command 금방 깹니다. 그리고 터렛을 다 깨줄게요. 터렛을. 자, 많이 일단은 놀랐단 말이지. 상대 터렛을 이제 철거해야지 나중에 이제 또 드랍하기 편하단 말이지. 자, 좋아요. 자, 계속 갑니다. 계속 가스도 이제 계속 파줄 거야. 여기도. 자, 본진가스가 말랐나? 말라가지고 이제 좀 약간 나오는 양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자,
내 생각은
상대가 이제 팩토리는 제거는 한 것 같아요. 병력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오, 한번 오나요? 자, 아칸 변신 중 계속. 이것만 이제 아칸 이번만 써주고 이제 좀 체제 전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더 이상은 이제 그 없습니다. 가스가. zealot 같은 거로 이제 체제 전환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계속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해. 이제부터는 zealot 찍어주겠습니다. zealot. 뭐야, 여기 구석에도 아칸이 있었네. 자, 이것까지만 이제 변신을 해줄게요. 변신을 하고 여기 한번 태워주고 공격할 예정.
야신얼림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상대 command는 순살치킨이라고 내일 복날이니 치킨이나 뜯자고.
자, zealot 계속 이제 찍어주겠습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업그레이드는 상대가 그래도 좋단 말이지.
여기도 이제 High Templar 변신. 이것만 이제 태우고 공격 가겠습니다. 이백이 금방 차긴 한단 말이야. 자, 여기서는 이제 여기를 지켜줄 거고요. 애매하게 자꾸 병력 나누면 좋지가 않아요. 다 깨격파 당한다고. 일단 넥점사 바로 다시 워프해줄 예정. 돈은 많단 말이지 나는. 자, 갑니다. 맷집 역할 하나 하면서 갈 거예요. 아까처럼. 자, 저는 이제 자원이 많단 말이죠. 어? 여기를 먹었네. 공격 갑니다. 그러면 자, 본진을 그러면 노려줄게요. 본진을. 자, 여기는 터렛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란 말이지. 이쪽으로 가는 것은 말이죠, 마인 발동도 안 한단 말이야. 자, 과감하게 병력 일단 있는데 병력 머리로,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상대도. 자, 계속 일단 찍어줄 겁니다. 질러 자원은 많거든요. 순식간에 이제 본진 초토화. 자, 눈부시죠? 어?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여러분들. 자, 많이 눈부셨을 거야. 아까 그 방 다시 들어가 볼까? 방제가 근데 뭐였지? 여러분들 아까? 없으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없으면은 뭐 다른 곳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는데, 여기 있다. 수고요. 또 왔어요. 지지요 고고.